능률 영어 이 일과 두 번째 강의입니다. 끊고, 아, 주어부터죠. 준비해라, 너의 몸을 배움을 위해서. 주어 없으니까 명령문이고요. 다음 첫 문장. Of 나오면 of 앞만 주어로 봐야죠. 해석은 of 뒤부터 하고요. 너의 몸의 상태는 영향 미친다, 배움에. 두 번째 문장 끊고 동사, 주어, 주어, 동사. 자, 따라해. There is there are. 뭐뭇이 있다. 이때는 주어가 뭡니까? 앞에 자, there는 장소니까 주어가 안 돼요. 주어는 뒤에 나온 numerous factors죠. 이게 복수니까 뭐가 왔어요? Are가 왔고요. 있다. 많은 요소들이. 자, 어떤 요소들? 조인트가 내시고 영향을 가지는 너의 몸에 스트레스와 운동과 잠 같은. 따라합시다. Such as. Like. 근데 like가 똑같아요. 다음 문장. 끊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조인트는 뭡니까? That. 동글배기, 동글배기, 동글배기. 만성 스트레스는 주된 요소들 중에 하나다. 막는 네가 효과적으로 배우는 것을 효과적으로 배우는 것으로부터. 일단 여기는 뭡니까? 뭐가 떠올라야 돼요? Hinder A from B죠. 그럼 뭡니까? A가 B 하는 걸 막다인데, 자, 이 hinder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똑같은 건. 그렇죠? 따라합시다. Keep, stop, prevent, ban, bar, deter. 또 뭐가 있어요? Prohibit, inhibit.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Discourage, dissuade. 마지막 뭐가 있습니까? Deter. Ban, bar, deter. 아, hinder죠. Hinder, hinder. 정리하면 keep, stop, prevent, ban, bar, deter, prohibit, inhibit, discourage, dissuade. A from B 뭡니까? A가 B 하는 걸 막다인데 이 hinder 대신에 나머지 다 가능하죠. 외우셔야 됩니다. 이미 외워놨죠? 다음 문장. 자, 끊고.
주어, 동사죠. 그래서 너의 몸을 배우기 위한 준비하는 것 안에서 하나의 중요한 단계는, 스텝은 뭡니까? 스트레스를 제거하는 것이다. 이때 is getting이 진행입니까? 아닙니까? 진행이 아니에요. 왜? 제거하는 것 해가지고 뭐만 것, 보어입니다. 보어. 보어로서 뭐로 쓰인 거야? 이거는 명사, 명사. 이건 동명사, 동명사. 이 getting이 뭐로 쓰였다고요? 동명사로 쓰였다. 동명사. 그 진행을 표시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따라 get rid of. 이건 remove죠, remove. 이거를 그냥 removing이에요. removing. remove에서 e를 빼고 ing 붙이는 거 똑같죠. 다음 문장. 이게 지금 그 쓸 곳이 없어서 좀 난잡한데 잘 써보세요. 음, 다음 문장. 끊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죠. 또 뭐가 있어? 음, 주어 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따라합시다. unless. 자, unless 뭐가 똑같아요? 이게 조인트로 쓰인 거고. 이때 unless는 if not 같아요. if not. not이 없어도 이 안에 not이 포함되어 있죠. 따라 unless, if not. 만약 무엇이 아니라면 해석하면 종속절 동그라미 치고 만약 네가 어, 매일매일의 스트레스에 적절히 반응하지 않는다면 동그라미 쳐야죠. 도치된 거니까. 너의 몸은 방출할 거다. 너무 많은 아드레날린과 곧 코르티솔을. 이건 어떤 것들입니까? 이게 조인트죠. 동글배기, 동글배기. 너의 배우기 위한 능력을 감소시키는. 자, 중요한 것도 뭡니까? 따라 unless. 그 다음에 뭐, 또 뭐가 있어? 조건절. 조건절 이끄는 것도 뭐가 있어요? unless 말고 if, once. 뭐 이런 게 있죠, 뭐. 자주 나오는 거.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요? 자, 봅시다. 현재 왔고, 이거 미래 왔죠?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아하! 따라해요. 시간. 조건의 무슨 절? 부사절에서 뭐가 뭘 대신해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이런 규칙이 있죠. 그러므로 이건 will이 왔지만 여기 뭐가 와야 돼요? 현재가 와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문장이에요. 이 문장은. 별표 세 개 하시고요. 아, 요거, 이것도 합시다. 별표 세 개. 아, 이건 두 개 정도 합시다. 두 개. 세 개 좀 오버하고 두 개. 음. 다음 육 번 문장. 오 번 다시 한번 해석하면 만약 네가 매일매일의 스트레스에 적절히 반응하지 않는다면 너의 몸은 방출할 거다. 너무 많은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을 감소시키는 너의 배우는 능력을. 다음 문장 끊고, 자, 주어, 그 다음에 또 주어 동사, 또 동사, 또 동사죠. 이때는 or로 연결된 거고 요렇게 이렇게 두 개 연결된 거죠. 해석하면 the chemicals, 화학 물질들. 자, 어떤 화학 물질들입니까? 조인트 동글뱅이 동글뱅이 쳐야 돼. 얘를, 이끈, 얘를 꾸미는 절이니까. 자, 화학 물질들. 어떤 화학 물질? 너의 몸이 만들어내는 화학 물질들. 자, 너의 몸이 스트레스 아래서 만들어내는 화학 물질들은 없어질 수 있거나 또는 아, cut down, 줄여, 줄어들 수 있거나 또는 제거되어질 수 있다. 운동을 통해. 자, can be cut, can be eliminated 다 뭡니까? 수동이에요. 정리합시다.